너 걸어라 내 너를 나의 등 뒤에서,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. 때때로 뒤돌아보면, 때때로 뒤돌아 여전히 계신 주, 여전히 계신 주, 잔잔한 미소로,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. 일어나 걸어라, 일어나 걸어라, 내가 새 힘을 주리니. 아멘 아멘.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또 다시 한번 나의 등 뒤에서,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나의 인생길에서, 나의 인생 길에 지치고 고나여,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. 일어나 걸어라, 일어나 걸어라, 내가 새 힘을 주리니. 아멘 아멘. 일어나 걸어라 나의 등 뒤에서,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. 평안히 길을 갈 땐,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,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하여 넘어질 때는 다가와 손 내미 일어나 걸어라, 일어나 걸어라, 내가 새 힘을 주리니. 할렐루야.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나의 등 뒤에서, 나의 등 뒤 나를 도우시는 주, 나를 도우시. 때때로 뒤돌아보면, 때때로 뒤돌아 여전히 계신 주, 여전히 계신 주, 잔잔한 미소로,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
집사님, 내가 저가 서 있으면 한 2, 3분 있다가 끊어버려요.
아, 2, 3분 있다가.
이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여기 밑에 안 나오게, 찬양단만 나오게.
아, 목사님도 가서 서 있을 거예요, 옆에.
나 여기 서 있을게. 같이 찍어줘요.
네.
하고 3, 4분 끊으면 돼요.
알겠어요.
할렐루야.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. 이 세상에 소망이 없어요. 이 세상에 참된 행복이 없어요. 오직 우리의 소망은 예수, 우리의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예수를 만난 자는 세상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행복, 세상 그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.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이 참된 행복, 참된 기쁨, 참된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. 그 예수님을 나의 안에 모시고 사는 자는 날마다 천국을 누리며 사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우리 찬양합시다. 예수님이 아멘, 아멘. 예수님이 좋은 분은 일어나서 춤을 춰도 됩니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할렐루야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아멘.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. 할렐루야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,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아멘, 아멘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날 위해 십자가 지신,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. 할렐루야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할렐루야. 자, 집사님, 여기 방석 저 뒤에 좀 갖다 쓰세요. 방석 저 뒤에. 어르신들 정말 예수님 좋으십니까? 한번 물어봅시다. 왜 좋아요? 예? 왜 예수님이 좋아요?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대속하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. 세상 사람들은 배신하고 떠나지만 예수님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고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그 예수님이기에 우리는 사랑합니다. 정말 예수님이 좋죠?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가게 됐고, 예수님 때문에 죄 사함 받게 됐고, 예수님 때문에 내 모든 병이 치료함을 받았고, 예수님 때문에 눈물 근심 걱정이 사라져버렸고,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할렐루야. 정말 좋으신 분 한 번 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한번 찬양합시다.
할렐루야. 아멘. 아멘, 아멘. 예수님이 좋은 걸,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아멘, 아멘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세상의 어떤 것도, 세상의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는, 그렇습니다. 예수님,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하. 다시 한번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